네, 이십이 과 어떻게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나요의 꿀팁입니다. 다시 태어난다는 개념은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이 이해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요. 하지만 성경은 예수님을 믿을 때 죄로 죽었던 우리가 다시 태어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. 중생, 다시 태어난다라는 이 어려운 개념을 우리 유치부 아이들에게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요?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꿀팁을 통해 질문에 대한 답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 꿀팁은 도입에서 활용할 수 있는 찬양 부르기 활동입니다. 한국어린이전도협회 구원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은 생일 축하합니다 라는 곡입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생일 축하합니다 그 노래에 이 절 가사를 추가한 곡인데요. 오늘 설교의 내용을 명확하게 담고 있습니다. 이 곡으로 어떻게 설교에 도입을 할 수 있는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들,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려고 재미있는 노래를 가져왔어요. <laughs> 잘 들어보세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전도사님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그래요. 우리 친구들 어떤 노래인지 알겠나요? 맞아요. 전도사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노래예요. 전도사님은 여름에 태어났어요. 그래서 작년 여름에 전도사님 가족들이 전도사님 생일을 맞아서 불러줬지요. <laughs> 자, 우리 친구들 생일이 어떤 날인지 알고 있나요? 맞아요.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에 태어난 아주 멋진 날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생일이 되면 이렇게 축하 노래도 하고 생일 파티도 하죠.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노래에 또 다른 가사가 있어요. 짜자잔. 한번 불러볼까요? 잘 들어보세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구원 선물 받을 때 생일 두 가지네. 어? 친구들 이상하지 않아요? 우리가 태어난 날이 생일인데 생일이 두 개가 된다고요? 그럼 다시 태어난다는 말인가요? 우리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알아보기로 해요.
두 번째 꿀팁은 설교를 진행하시면서 사용할 수 있는 복음 활동 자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린이 전도협회에서 나온 다시 태어나요 라는 자료인데요. 풀 위를 기어다니던 애벌레가 하늘을 나는 나비로 새롭게 태어나는 이 시각을 통해 이번 과의 핵심 주제인 어떻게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나요를 설명해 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세 번째 꿀팁은 어떻게 하면 찬양의 가사를 오늘의 핵심 내용으로 바꾸어 부르는 활동입니다. 지난주에는 어떻게 하면 용서받을 수 있나요로 찬양의 전반부를 불렀다면 이번 주에는 어떻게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나요? 이렇게 가사를 바꾸어서 아이들과 함께 불러보세요. 오늘의 핵심 주제를 명확하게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럼 가사를 바꾼 찬양을 함께 불러볼까요?
어떻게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나요? 어떻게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나요? 어떻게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나요? 어떻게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나요?
누구든지 예수님 부르면, 누구든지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어. 행복해질 수 있어.
네 번째 꿀팁은 설교를 마무리하며 할 수 있는 생일 축하 활동입니다. 이렇게 정말 예쁜 모형 케이크 준비되어 있네요. 혹은 진짜 케이크를 준비해 주실 수도 있겠지요. 도입에서 불렀던 찬양 일 절, 이 절 가사를 모두 부르며 예수님을 믿은 친구, 그 친구들의 두 번째 생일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? 예수님을 믿을 때 다시 태어난다는 오늘의 메시지를 보다 명확하게 기억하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